안녕하세요 여러분, 윤민트초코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딸기 에몽, 탱글, 탱글 딸기 에몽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거 출처는 저입니다. 랩도 잘 되고요. 흐르기 짱이에요. 그리고 윤기도 납니다. 바닥 풍선은 아쉽게도 안 돼요. 랩, 랩짱. 아, 뜯었어. <laughs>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준비물은 서클통, 서클통, 아, 뚜껑은 뺄게요. 서클통, 그 다음에 아이폼, 물풀, 젤리 괴물, 베이킹소다, 베이킹소다, 아이클레이가 필요합니다. 저는 퍼니클레이를 사용했어요. 그 다음에, 어, 죄송합니다. 물, 추가 준비물로는 휴지가 필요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소개를 안 한 게 있는데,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좀 추가 준비, 아니, 섞을 것도 필요해요. 섞고 바꿔야겠다. 우선 섞을 통에다가 아이폼을 담아주시고요. 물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우려주세요. 이름을 어떻게 할까 했는데 그냥 딸, 탱글한 딸, 탱글 딸기 에몽 액괴라고 지었어요. 좀 오늘은 편집을 좀 자제할게요. 편집하기도 귀찮고 계속 말하고 있는 게 편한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지금 팔 분까지밖에 찍지 못해가지고 영상을 많이 해야겠네요. 편집을.
우리고 오겠습니다. 아, 빼내고 오겠습니다. 네, 폼들을 다 빼줬는데요. 물이 부족한 것 같아서 더 넣어줬습니다. 이 정도만. 여기에다가 이제 퍼니클레이를 넣어서 완전히 우려줍니다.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요즘 그 원래 제가 영상 안 찍은 이유가 물풀이 없어가지고 영상을 찍지 못했어요. 근데 오늘 사가지고 와가지고 다 우려주고 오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다 우려주고 왔는데요. 여기에다가 그러면은 이제는 물풀을 넣어줍니다. 물풀은 삼분의 일 정도 넣어줘요. 주어요. <laughs> 근데 나중에 보면은 삼분의 일이 아닐 거예요. 좀 넣어야 돼요. 삼분의 일 두세 번 정도 넣어야 돼요. 저 아까 그랬습니다. 이렇게 좀 늘어나죠? 그래서 또 백 퍼센트 제 출처니까 댓글로 막 저보고 내 출처 누구라고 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되게 흔한 방법이죠. 이 정도만. 삼분의 일 다 한 번만 더 넣어줬어요. 이제 여기에다가 소다를 한번 콕 찍어서 넣어줍니다. 휴, 소다. 소다. 역시 소다는 식용소, 식소다보다는 베이킹소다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, 제 생각. 아, 너무 조금 했나봐요. 어흥, 덩어리가 졌어요. 덩어리 지면 왠지 더 잘 되는데. 요렇게 덩어리.
어, 분명히 이쯤 되면은 잘 되는 느낌이 들거든요. 뭔가 되는 그런 느낌? 근데 왜 안 날까요? 아이클레이 설마 안 해가지고 그러나? 아닐 거예요. 어, 점점 뭔가 뭉쳐지는 그런 게 보이는데요. 이렇게 계속 섞어주면은 뭉쳐요. 근데 너무 묽으신 분들은 소다를 조금, 아니 소다 넣, 너무 많이 넣으면은 그렇게 돼요. 물이 생겨요. 하루 이틀 지나면. 그래가지고 저는 물풀을 좀 더 넣었어요. 저 근데 소다가 너무 그래가지고 좀만 넣어줄게요. 소다 조금만. 어, 소다 넣으면은 진짜 강력한 효과가 나타나요. 얘 이따가 섞을 건데, 에, 젤리 괴물은 언제 사용할 거냐면, 얘 다 되고 조금 손에 묻어요, 좀 많이. 얘도 맨 처음에 그랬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저거를 섞을 거예요. 섞어. 잠시만요. 다 섞었어요. 여기에다가 젤리 괴물을 섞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되었는데요. 너무 물러가지고 흐르질 않아서 물 넣고 섞어줬어요. 섞어올게요. 네, 그럼 여태까지 윤민초코의 영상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합니다.